징크스 하실 때는 Q stack이 3stack까지 쌓이거든요. 이 Gatling gun을 쏘면. 그럼 공속이 증가하는 stack인데 이 stack을 쌓으시고 대포로 바꾸시는 거 연습하셔야 돼요. 이 stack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공속이 빠르니까. 원래 그랩류면 더 찍는데 그랩류 아니면 더 안 찍어도 돼요. 징크스는 평 W 하는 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냥 W보다 평 W 평이 더 좋아요. 공속 빠르다는 기준에. 징크스 같은 경우는 비스킷을 안 들어서 초반에 딜교환을 빡세게 안 해도 돼요. 간혹 가다가 징크스를 너무 빡세게 하시는데 뭐 노틸이나 쓰레쉬 같은 거 뭐 던 연계 모르가나? 이런 거면 상관없는데 다른 거면 굳이 빡세게 안 해도 돼요. 방금 Gatling gun으로 치다가 마지막에 대포로 바꿨는데 이렇게 사거리가 멀어지면 바로 대포로 바꿔주세요. 다음 턴에 물방울 맞추면 점화 써도 될 것 같은데? 물방울. 아깝다. 점화.
처치했습니다.
바로 맞. 지금 여기서는 바드가 멀리 있어서 라인을 지금 빨리 밀 필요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는 진짜 별거 없는 게 우리 팀 CC기 있으면 덫을 연계해주고 W만 잘 맞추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그 말했던 Gatling gun 치다가 대포로 마지막에 잘 바꿔야 돼. Gatling gun만 치다가 마지막에 대포 못 바꿔서 못 잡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맞춰보자. 방금 보셨나요, 님들? Gatling gun 치다가 마지막에 대포 바꿔서 바드를 땄는데 방금 그걸 아셔야 돼요. 뭐 어디가
아군이
왜 갔어? 저거 짜오는 냅둬도 되는데. 저런 거 그냥 빼고 가지마. 다음부터는. 방금 전 여기 바드. 나 붙으면 안 되지. 이거 이렇게 붙으면 바드 Q 따닥 맞잖아. 맞춰야 돼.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한 대만 나갔으면 그냥 잡았는데. 뭐야. 큰 그림충이네. 와, 잘못 쳤어. 아, 안 돼! 이거 여기다가 더 깔게요. Kiting 하자. 아, 이거 같이 맞았네. 방금도 제가 렝가 뛸 거 알고 제 몸 앞에다 더 깔아놨는데 몸 앞에다 더 깔면 렝가 이렇게 뛰면서 걸리거든요?
이거 좀 대포를 좀 잘 들었다, 그죠? 블라디 좀 잘 컸네. 저렇게 잘 큰 판에 징크스로 살기 힘들잖아요. 사는 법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살지. 가는 중. 물방울. 궁 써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띠용방.
괜찮아, 괜찮아. 죽었다, 레드로. 그러니까 웅덩이를 빼면 내가 잡으니까 그냥 써도 상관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덫을 미리 깔아놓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징크스 지금 제가 스펠 다 빠졌잖아요. 이 턴 좀 조심해야 돼요. 플래시 있으면 그렇게 안 위험한데 플래시 없을 때 저런 바드궁 맞거나 렝가 뛰면요 그냥 죽거든요. 블라디가 플 쓰든지. 그래가지고 이 타이밍만 조심하면 돼요. 아니면 중간에 초시계 하나 사도 상관없거든요. 안 쪼는 이유가 내가 딜이 좀 더 잘 나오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초등학교 1학년이 6학년인 척을 해야지 롤은 좋아요. 지금은 내가 초등학교 6학년이지만 자기가 얼마나 센지 알아야 돼. 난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이니까 내가 얼마나 센지 알잖아. 센 척을 하면 애들이 몰라. 왜? 낮은 티어는 쫄거든. 갑자기 쟤가 왜 이런 느낌으로. 아래 티어는 잘 몰라. 높은 티어는 알지. 저 새끼가 멘탈이 나가가지고 나댄다는 거를. 근데 아래 티어는 그런 거를 생각을 안 하거든. 지금 상대방이 저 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할게요. 용 타이밍이라서 이 용 타이밍 좀 잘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안 싸워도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제가 뒤질 거라고 생각을 하면. 그거 용 먹힌다고 게임 지는 게 아니라서 차라리 저 130초 기다리고 싸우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핑을 찍어서 정치를 하잖아요. 그죠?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 일로. 일로 있으면 절대 못 뛰거든. 보자, 보자, 보자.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나 버프 줄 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까비. 일로 가는데? 위로 쪼여볼래, 글로? 얘 잡았는데? 오케이, 풀 뺐다. 빼자. 이득이야, 이득.
적을
렝가가 밑에서 궁을 썼을 거라고 생각을 합시다. 똘끼를 딴 거 보니까 궁을 썼겠죠? 먼저 치면 답 나와요, 이것도. 죽나요? 죽네요.
처치.
제가 이 턴에 풀을 안 쓴 이유는 저렇게 풀로 들어올 거 알았거든요? 다음 턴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렝가랑 바드궁 피한 다음에 블라디 죽이면 돼요. 그 턴이 더 바로 시야 잡자. 뭐야, 여기 있네?
<laughs> 지금 블라디 노플이죠?
적이 미쳐 날뛰고
거리 벌리면 이겨요. 오케이, 거리 벌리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문도 정글이 아래에 있으니까 이거 바로 가면 돼요. 이거 바로 얻어도 잘해주셔야 돼요. 문도 오죠? 뭐야, 스마 없었어? 어, 깜짝아. 나 먹어줄 거 그랬는데. 나 견제하려 했는데 뭐야, 스마가 없었구나. 이거 좀 조심 조심. 가행 가도 되는데 어차피 가행 가도 한 번에 뒤져가지고 보드로 돌게요. 미드 밀었으니까. 제가 힐 쓴 타이밍에 블라디 풀 썼잖아요. 힐 차고 60초 뒤에 블라디 풀 차니까 그거 인지하시고. 아직 블라디 노플. 이런 판이 닌탑 가도 상관없어요 님들. 근데 솔직히 렝가가 좀 세서 닌탑 가도 비슷하긴 한데 이거 다 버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블라디 풀 아직 80초 남았죠. 블라디 풀만 생각하면 돼요. 이거 앞에다 깔아놓으시고.
더블
렝가가 나한테 점프를 안 했어요. 내가 방금 덫을 내 앞에다 깔아놓으니까 렝가가 점프를 못했잖아. 이거 안 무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피했어야 되는데. 아직 블라디 노플. 거리 벌리면서, 거리 벌리면서. 블라디 노플이니까. 블라디 사거리 기네한테 좀 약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블라디 아직 웅덩이 없고. 블라디 풀 30초, 40초. 블라디 풀 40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블라디 풀 없죠. 이렇게 내 머릿속에다 블라디 풀 입력하고 아직 블라디 노플이야. 상관없어. 이거 더 피하시고. 블라디 노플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블라디 노플인 거 인지했으니까 덧 앞에다 깔게요. 네, 제가 말했던 게 이거예요. 덧 앞에다 깔면 어차피 밟아도 안 되거든요, 아무것도. <laughs> 방금처럼 내 머릿속에 블라디 풀이 없으니까 내가 근거 있게 앞으로 쭉쭉 치고 나가잖아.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진짜 중요한 사람의 플래시만 체크해 놓으면 딜하기가 편해. 딜하기가. 내가 만약에 블라디 풀 모르잖아? 그럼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아? 아우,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뒷부분만 치고 있다고. 그지?